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아티스트 콜라보 다음 시리즈를 우리가 쭉 이어나가는데요. 이 게스트는 여러분이 조승연의 탐구생활에 나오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이언티님, 안녕하세요. <laughs>
무슨 상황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무슨 상황이냐면 제가 자이언티님 팬이에요. 그게 그 상황인 거예요. <laughs> 주변에 뭐 친구나 가족들이 평소에 자이언티님 음악 되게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잠깐, 그 사람은 힙해. 그러니까 제가 힙하지 않아서 <laughs> 말이 안 통할 거라는. <laughs> 이 음악이라는 게 제가 듣기로는 가장 세대를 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30살 이후에 들은 음악을 외우거나 그 가사를 기억하거나 거기에서 본능적인 흥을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대요.
네.
그래서 뭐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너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 뭐야? 라고 얘기를 하면 대체로 자기가 10대나 20대 중반까지 들은 음악을 얘기를 하고, 저도 그래서 진짜 인상적인 앨범이 뭐야? 그럼 아직도 막 라디오헤드, 막 콜드플레이 막 이런 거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10대들과 20대들 사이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자이언티님의 음악과 그 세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배워야 돼서 오늘 배우러 왔습니다.
열심히 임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은 굉장히 여러 분야로 음악적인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대중들이 처음 자이언티님을 접한 건 힙합 아티스트로 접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자이언티님에게 힙합이란 어떤 거예요?
사실 좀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음악을 해도 되려나? 나 앞으로 음악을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준 장르고요. 친구들이랑 노래방 갔다가 발라드를 예약하려고 눌렀는데 잘못 예약해서 힙합 곡이 나온 거예요.
오.
원타임의 핫뜨거라는 곡이 나왔죠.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힙합이 좋아졌다. 그리고 생긴 용돈으로 힙합 음반을 샀다. 그리고 당연히 원타임 앨범 샀었고요.
어떤 음반들을 샀어요, 처음에?
주석 씨의 앨범을 샀었고, 그리고 힙합이라고 검색했을 때 뜨는 그 유명 아티스트 중에 제이지나 나스나 약간 이런 아티스트들의 음반을 사면서 그냥 입문을 하게 됐죠.
예. 제 나이 또래나 저보다 약간 위에 이제 힙합 아티스트를 접하면 힙합은 약간 미국 장르다.
네.
그렇기 때문에 힙합을 잘한다는 건 미국의 원조와 비슷한 것이다. 그래서 약간 갱스터 랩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흉내내고 약간 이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자이언티님 세대의 힙합을 제가 들을 때는 이미 약간 한국 안에서의 장르가 되고 꼭 약간 미국의 갱스터 스타일을 흉내내야 된다 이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음, 전혀 없다고 봐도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미국에서 시작한 음악이고 문화이다 보니까 그 미국 아티스트들이 입는 옷이라든지 그들의 문화를 좀 흉내내기도 하고, 네, 그냥 폭넓게 잘 되는 걸 따라가는 것 같다.
뭐 이런 제스처 막.
그때나 지금이나 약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네.
근데 제가 뭘 대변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어서 사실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오늘 말을 하는
예.
예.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세대의 음악적 정서가 되게 좀 하드코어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락을 한다 그러면 이 음악도 중요하지만 막 락커라는 이 아이덴티티가 되게 중요해가지고 막 옷도 막 가죽 자켓에 막 이렇게 철 막 쇠사슬 달린 거 입고 막 내가 힙합을 한다 그러면은 막 그 갱스터 랩의 약간 그 스타일, this my crew 그러고 막 이렇게 예, 험한 말 해야 되고 내가 막 그런 게 아니면 리얼 힙합이 아니고.
네. 근데 험한 말. 예. 네, 맞아요. 저도 예전을 떠올려 보면 진짜 말 걸기 좀 무서운 사람들, 이런 형들이 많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요즘에 힙합 뮤지션들 화면을 보면은 막 문신 많고 불량해 보이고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되게 학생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실제로 우리나라 땅에서 힙합이라는 그 문화를 피부로 느끼기는 어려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찾아봐야 되는, 이걸 잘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공부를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겉모양은 아주 불량해 보여도 되게 공손하고 너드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순박한 사람들이 하는 음악인 것 같아요.
그 R&B 힙합이라는 게 생소한 장르일 수도 있거든요. 어떤 분들한테는. 이걸 내가 해보겠다는 생각 어떻게 하셨는지. 예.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힙합 동아리에 들어가 있을 때를 생각해보면 랩부랑 R&B부가 힙합 동아리 안에 따로 있었어요.
예.
노래하는 사람들은 노래만 계속하고 랩하는 사람들은 노래 부르면 안 되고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오면서 합쳐진 것 같아요. 요새 힙합 음악을 들어오면은 이게 노래여 랩이여거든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이 그런 얘기하는 어르신.
네, 약간 말이요 뭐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데 그냥 딱 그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laughs> 이게. 예.
쉽지 않죠. 바쁘죠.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죠. 바라는 게 더럽게 많죠.
제가 노래를 부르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사실
예.
쉬고 싶죠.
고등학교 때 랩 녹음을 막 하는데
예.
숨 다 쉬죠.
목소리가 아무리 들어도 애송이 같고 너무 밋밋한 거예요.
집에 가고 싶죠.
갱스타 느낌이 안 나.
그래서 거기다가 멜로디를 붙여야겠다 이 생각을 본능적으로 하게 된 거죠.
집에 가고 싶을 거야. 그럴 땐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먹어요.
그 시기에 미국에서 막 티페인 같은, 당시에 저의 표현인데 막 변종 같은 힙합 보컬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제가 엄청 영향을 받아서 저의 예전 노래를 들으면 참 부끄럽지만 거의 카피를 하고 있거든요.
피곤해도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뭐 모방이 창조의 어머니란 말도 있으니까.
좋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작업실이 없었어요. 제 주변에 장비가 있는 친구들 작업실에 가서 도둑 녹음하고 작업을 많이 했는데 그 당시에 녹음했던 트랙들이 알게 모르게 그 친구들 하드에 남아 있었고 전 전혀 의도치 않게 제 데모들을 사방에 뿌린 거죠.
아.
제가 쓰임 받을 수 있었던 가치가 있었던 이유가 완성도가 높아서가 아니라 희소성 때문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시도한다는 점, 그 에너지가 좀 진실성이 있다는 <laughs> 느낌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과 콜라보를 하면서 이렇게 지평이 넓어지셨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경험을 했고 뭘 배웠는지 한 두세 개 정도만 얘기해 주시면.
네. 네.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이문세 선배님. 제 세대 이전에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의 아이코닉한 아티스트시잖아요.
네.
제가 이문세 선배님을 떠올리면서 곡을 썼고 보내드렸어요.
네.
눈이라는 제목의 노래거든요.
눈이 올까요? 우리 자는 동안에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서 내가 해보겠다 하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집에서 녹음을 하셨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 노래를 참 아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 번 혼자 연습해 보시고 그리고 눈이 오는 날 녹음을 하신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녹음을 연주하시듯이 한 구간 구간 짧은 파트지만 연습하신 대로 플레이하셔서 보내주셨는데 그 요즘 세대 아티스트들이랑 많이 다르거든요. 노래를 들여다보고 자기 파트를 좀 더 소화하려고 하고 대본을 외워서 연기를 하듯이 플레이를 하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에 비해서 그러면은 젊은 아티스트는 어떻게 대체로 퍼포먼스를 접근해요?
좀 즉흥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 사진 올린다 이런 뭐 그냥 OOTD 하고 올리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으로 가사를 쓰고 사진첩 갤러리 만들듯이 앨범을 구성하고 빨리빨리 내서 회전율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시대랑 잘 맞는 방식의 작업 방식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기록을 한다는 건 똑같은 것 같은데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오랫동안 매일같이 물을 주고 키워낸 식물, 햇빛도 쬐주고 못난 가지 잘라주고 예뻐해준, 자른 건 아프겠지만 아무튼 그런 화분과 정말 잔디밭 같은 거친 풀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냥 되게 야생에서 예쁜 꽃이 될 수도 있겠고요. 나름대로 아름답잖아요.
예.
그런 로우한 매력을 요즘 아티스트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아티스트들은 녹음을 할 때도 캐릭터를 잡을 때 그냥 청각적인 쾌감을 더 우선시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다.
네.
음악이 집중해서 듣는 그런 컨텐츠가 더 이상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소비되는 형태가 음반점에 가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음악을 사서 집에 와서 내가 고른 CD 플레이어 또는 카세트 플레이어에 넣어서 아, 이번 앨범 나왔네 하고 듣는 그런 느낌이 더 이상 아니잖아요.
그립다.
<laughs> 네.
<laughs> 그 감성이 그립다.
네.
예.
나왔네 이러고 탁 클릭해보고 20초 있다 끄고 약간 이럴 수 있는 그런 시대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달력보다는 캐치하게 귀에 들어오는 청각적으로 즐거운 그런 음악이 더 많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나.
그 또 기억에 남는 콜라보 한두 개만 더 말씀해 주시죠.
수민이라는 아티스트가 있어요.
네.
한국의 인디펜던트 아티스트인데
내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처음 등장해서 지금까지 어떤 변화를 거쳤는지를 보면은 배울 점이 많은 앞서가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업을 해서 한 곡을 만들어내는 방식이었던 것 같거든요. 요즘에도 마찬가지지만 작곡가 한 명이 모든 걸 다 해내는 경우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연주자 없이 본인이 건반도 치고 베이스도 치고 드럼도 치고 진짜 올인원, 그러면서 노래까지 부르는, 컴퓨터 하나로 모든 걸 다 하는 막 이런 형태의 아티스트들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그 모든 걸 다 해내면서도 멋있게 잘 살아가고 있는 <laughs> 그런 멋진 아티스트들이 좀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명 정도 더 같이 일해보고 영향을 많이 받으신 아티스트가.
윤석철 형 얘기 안 할 수 없죠. 석철이 형을 만난 지 한 7년은 된 것 같아요.
예.
정말 연이 깊은 아티스트이신데 아주 단순한 코드를 들고 와서 그냥 같이 연주하면서 불러봤을 때 뭔가 영혼을 만들어주는 그런 연주자이시자 작곡자, 프로듀서이시거든요. 특히나 제 대표곡으로 알려져 있는 양화대교 같은 경우도
우리 집에 매일 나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원곡이 있기 이전에 석철이 형과 함께 만들었던 원곡이 있었어요. 사실 저는 그 버전을 더 사랑하는데요. 이전의 원곡은 굉장히 곡이랑 더 잘 어울렸어요. 사실 되게 무디했거든요.
예.
그 이후에도 막 그냥이라는 크러쉬라는 친구랑 같이 했던 노래라든지 제 노래 중에 No Makeup이라는 곡이 있는데 석철이 형의 편곡으로 이 노래가 나올 수 있게 된, 지금의 저 하면 떠오르는 어떤 선율이나 편곡적인 부분들, 그런 디테일 포인트들을 이분이 만들어 주셨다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자이언티님 세대 아티스트의 커리어 트랙을 보면은 이제 처음에 한 장르에서 시작을 했다가 여러 가지 크로스오버 시도하시다가 끝에 가서 이제 레이블이나 프로덕션 팀으로 가는, 아까 프로덕션 팀 언급하셨잖아요.
사랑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프로덕션 팀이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건지.
음악 프로듀싱 팀을 얘기하면 작곡자들이 만든 팀, 어찌됐든 브랜드가 있는 거고요.
예.
뭐 코드쿤스트, 뭐 그레이 이러면은 그 이름에 그러면 이미지가 떠오르고 음악이 떠오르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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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타 프로듀서들이 좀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SNS에서 내가 어떻게 사는지, 내가 뭘 입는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브랜딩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음지에 숨어있던 프로듀서들이 이제 수면 위로 오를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어주고.
그러니까 전에는 퍼포머가 이제 무대에 나오니까 사람들이 퍼포머만 알았다면 프로덕션을 하는 과정도 SNS에 게재가 가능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 이 음악 뒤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 라고 이제 발견을 하게 된다는 약간 이런 말씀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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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채널이 없었다면 사실 그런 이름도 잘 안 쓰지 않았을까요?
예.
그레이 형의 이름이 이성화거든요. 그래서 이성화 작곡가로 활동을 했을 수도 있는 거죠.
아.
네, 감사하죠, 이 시대가.
우리가 이제 열정이 넘치다 보니까 예, 좀 더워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핫.
<laughs> 생태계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이제 딱 계시는 분으로서 지금 아티스트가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프로듀서가 뭐 그 경계도 굉장히 모호해졌잖아요, 그죠?
음, 네. 음, 맞아요. 원래 크루 개념으로 같이 친목 도모하고 같이 활동하고 그런 개념의 그룹들이 힙합이란 장르가 돈이 되기 시작하면서 레이블이 되고 사업이 되고 이런 형태가 돼서 지금 굉장히 많은 레이블들이 존재하죠.
그럼 이제 자이언티님은 넥스트 스텝은 뭐예요?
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레이블 말씀하셨지만 거창하게보다는 좀 좋은 팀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까지는 있는 것 같아요.
창작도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티스트를 서포트하는 인력들과 아티스트가 좀 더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아주 작은 팀이지만 좀 아름다운 <laughs> 팀을 만들려고 제 팀들과 같이 노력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고민인지는 저도 이제 창작하는 사람이니까 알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유튜브로 넘어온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일 하다가 한 세네 명 정도 진짜 마음에 맞는 사람만 딱 있으면은 뭔가 빠르게 빠르게 테스트 빨리 하고 뭐 반응 안 좋으면은 다음 걸로 넘어가고 이게 좀 쉽게 되는데, 그런 이제 컴팩트하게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팀을 만나는 게 모든 창작자들의 꿈 아닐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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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예, 그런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정말 여러 명의 팀원들이 한 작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일할 수 있는 형태가 시스템적으로 생길 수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 거대한 시스템이 바뀔 수 없다면 작은 팀 내부에서 조금이라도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개선이 굉장히 좀 중요한 토픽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팀을 만드는 게 지금 아티스트로서의 어떻게 보면 다음 스텝으로 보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작은 시스템의 개선이 결과적으로 아티스트의 콘텐츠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도 더 경쟁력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요새 많이 하면서 김칫국을 마셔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도 유튜브 촬영하면서 이제 궁금이 분들이랑 소통을 하다 보면 창작의 한 80%는 매니지먼트라는 거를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한 사람 재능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이것도 이제 조그만 기업이고 이 기업이 다 잘 돌아가게 만들어야지 저처럼 크리에이터든 아티스트든 자기가 원하는 컨텐츠를 이제 선보일 수 있는 거니까, 저도 사실은 컨텐츠에 대한 고민도 하지만 어떤 구조가 있어야지 내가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아티스트들도 비슷한 고민을 하는구나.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이 크리에이터랑 하는 일은 되게 다르시지만 그러면서 좀 동질감도 많이 느끼네요.
네, 네.
예. 사실 제일 우리 궁금이 분들이 궁금할 거는 지금 뭐 작업하고 계시는지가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일을 하고는 있는지 좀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laughs> 정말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촬영일 오늘 공식적으로 데뷔한 지 10주년이 되는 해가 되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을 왜 했냐면 지난 시간 동안 저는 대중음악, 그러니까 차트에서 잘 되는 음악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대중 가수로 인식이 되는 게 너무 즐거웠거든요. 랩에 그냥 멜로디 얹어 부르고 사람들이 좋아하네? 우와! 하면서 신기해하던 사람이었을 뿐인데, 그래서 그 공부하던 시간을 지나면서 아, 이거 조금 눈치를 봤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그때는 공부였는데 지나고 보니까 좀 더 내 맘대로 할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제가 느끼는 거는 아, 내가 좋아하던 게 뭐였을까? 내가 진짜 사랑하는 게 뭘까? 나의 취향이 뭘까? 약간 이런 고찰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솔직한 생각들, 마음이 담긴 앨범을 내고 싶은데 앨범 제목을 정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올해가 그래도 의미가 있으니까 올해 내고 싶습니다.
예, 예. 10주년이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올해 내고 싶으신 걸로. <laughs> 예.
올해 내고 싶어요. 올해 내야 될 것 같아요.
예.
사실 이제 조승연 탐구생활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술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고 창작이라는 프로세스 안에서 아티스트들이 어떤 고민을 하는지 너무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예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궁금이 분들이 아, 진짜 아티스트는 이런 고민을 하면서 음악을 만들어내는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저도 많이 느꼈고, 예, 여러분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문화, 예술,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이언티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화이팅!